안녕하세요. 몬튜터 이 기 홍수현입니다. 오늘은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를 위한 레시피를 가져와 보았어요. 특별한 날에만 만들 수 있는 라즈베리 피스타치오 무스 케이크를 같이 만들어 볼게요. 오늘 사용할 퓨레는 전부 프랑스에서 온 부아롱 라즈베리 퓨레를 사용할 거예요. 부아롱은 프랑스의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설립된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천연과일 백 퍼센트 퓨레 기업입니다. 부아롱만의 완벽한 과일 블렌딩 기술로 고품질의 퓨레를 언제 어디서든 만나볼 수 있습니다. 부아롱 퓨레를 사용하실 때에는 냉동 상태로 보관하셨다가 그때그때 해동하시면 됩니다. 먼저 살균을 위해 냄비에 부아롱 라즈베리와 설탕을 넣고 한번 끓여줄게요. 한 김 식힌 후 물에 불린 젤라틴을 넣고 잘 녹여주세요. 레몬즙을 넣어주고 잘 섞어줍니다. 레몬즙을 넣으면 더 색이 선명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직경 오 센티미터와 직경 십일 센티미터의 원형 틀 밑부분에 랩을 감싸 주레가 새어나오지 않도록 해주세요. 라즈베리 씨가 씹히는 식감을 위해서 냉동 라즈베리도 넣어줄게요. 손으로 잘 부셔서 각 원형 틀에 미리 넣어줍니다. 그 다음 틀에 듀레를 넣어주시고 냉동실에서 단단하게 굳혀주세요. 비스퀴 아라 퀴이에르라는 시트를 만들어 볼게요. 이 시트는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서 만드는 별립법으로 보형성이라는 특징도 가지고 있어 모양을 내기에 적합한 시트입니다. 크리스마스에는 눈을 연상시키기 때문에 분당을 같이 뿌려줄 수 있는 비스퀴 아라 퀴이에르를 사용해 볼 거예요. 노른자와 설탕을 하얀 빛이 돌 때까지 휘퍼로 잘 섞어줍니다. 식용색소를 넣어 원하는 색보다 더 진하게 만들어주세요. 저는 빨간색과 검정색을 섞어 사용했습니다. 흰자가 담긴 볼에 설탕을 넣어 고속으로 휘핑해주세요.
휘핑기를 들었을 때 뿔이 서 있는 단단함이라면 충분합니다. 단단하게 친 머랭을 전부 노른자 반죽 쪽으로 넣어 거품이 죽지 않도록 살살 섞어주세요. 마블링 무늬가 남는 마블링 상태까지만 섞고 밀가루를 넣고 섞어줄게요. 과도하게 섞는 것은 머랭이 죽기 때문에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직경 이 센티미터의 원형 짤주를 이용해 파이핑 해줄게요. 이번에는 사선으로 파이핑해서 울타리 같은 모양을 내볼게요. 분당을 두 번 뿌려줍니다. 설탕에 코팅을 함으로써 더 잘 부풀고 바삭한 식감을 낼 수 있어요. 백팔십 도 오븐에서 팔 분 구워줍니다.
생크림을 육십 퍼센트로 휘핑할게요. 육십 퍼센트는 볼륨감이 있고 묵직함을 가지고 있지만 주르륵 흐르는 상태를 말해요. 젤라틴을 얼음물에 불려줄게요. 볼에 노른자와 설탕을 넣고 하얗게 될 때까지 휘퍼로 섞어줍니다. 바로 섞어주지 않으면 노른자가 젤리 같은 덩어리가 생겨버리니 주의해주세요. 반죽을 중탕하여 팔십이 도까지 가열해 살균 노른자를 굳혀줍니다. 고무주걱을 긁었을 때 모양이 그대로 남으면 팔십이 도까지 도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약간 끈기가 생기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깨끗한 볼에 칼리바우트 초콜릿과 물에 불린 젤라틴을 넣은 볼에 중탕한 볼을 넣고 삼십 초 정도 두어주세요. 초콜릿이랑 젤라틴을 녹여줄게요. 혹시나 초콜릿이 잘 녹지 않았다면 더 중탕에 녹여주세요. 덩어리 없이 잘 섞였다면 삼십삼 도에 맞춘 후 육십 퍼센트 휘핑한 크림과 섞어줍니다. 시럽을 바른 시트 위에 다진 헤이즐넛을 뿌려주고 큰 틀에는 백구십 그램, 작은 틀에는 사십 그램 부어주고 평평하게 해줍니다. 단단하게 굳은 쥬레 드 후람보아즈를 올려주고 냉동실에 굳혀줄게요.
소독한 볼에 노른자와 설탕, 콘스타치를 넣고 하얗게 공기 포집을 해주세요. 이렇게 공기 포집을 해야 뜨거운 우유가 들어갔을 때 계란이 익지 않아요. 우유는 냄비에 담아 겉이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가열해줄게요. 노른자에 가열된 우유를 넣어 휘퍼로 빠르게 섞어줄게요. 이때 우유를 나눠 넣는 이유는 노른자가 끓는 우유에 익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혹시 모를 덩어리가 있을 수도 있으니 체에 걸러주면서 냄비에 옮겨줍니다. 빠르게 섞어주면서 중간 불로 크림을 가열해주세요. 이때 약한 불로 가열하면 오랜 시간 끓여야 하기 때문에 수분 손실이 많아질 수 있어요. 꼭 중간 불로 가열해주세요. 끈기가 생기고 보글보글 십 초 정도 끓였다면 완성입니다. 소독된 판에 담아 물이 생기지 않도록 밀착 랩을 해주세요. 냉장고에 식혀줍니다. 만들어둔 크렘 파테시에를 체에 걸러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실온의 피스타치오 페이스트와 풍미를 위해 에이오피 인증을 받은 프랑스 에실의 버터를 넣고 덩어리 없이 잘 섞어주세요. 육십 퍼센트 휘핑한 생크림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 필름 높이까지 잘 올려주고 평평하게 스패츌러로 정리해줄게요.
깨끗하게 정리가 되었다면 냉동실에서 단단하게 굳혀줍니다. 냄비에 부아롱 무설탕 라즈베리 퓨레와 라즈베리, 설탕을 넣고 중불로 잼 텍스처가 될 때까지 가열해주세요. 식으면 더 단단해지니 감안해서 농도를 조절해주세요. 어느 정도 식힌 후 레몬즙을 넣어 더 선명한 색을 만들어줍니다. 크렘 디플로마트 피스타치오가 다 굳어졌다면 냉동실에서 꺼내줄게요. 필름을 제거한 후 이 단으로 만들어줍니다. 방금 만들어둔 콩포트 드 후람보아즈를 짜줍니다. 두 바퀴 정도 돌리고 완벽한 원형이 아닌 것이 자연스럽고 이쁜 것 같아요. 여기에 라즈베리와 피스타치오, 로즈마리를 올려 장식해줍니다. 마무리로 화이트 데코 슈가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피스타치오 라즈베리 초코 무스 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 고급스러움이 풍기는 케이크로 크리스마스에 만들어 소중한 사람들과 나눠 먹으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